참 좋으신 하나님, 장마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미명을 깨우고 이렇게 나와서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모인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한번 합시다. 반갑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트 앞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장마철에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천천히 도시락 받으세요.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 주께서 뜻하신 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조금만, 잠깐만. 되세요. 씨발, 인간.
저, 저 아침만큼 저 싸가지고
하나도 못 하신 분, 하나도 못 하신 분, 도시락, 도시락 받았어요? 갑시다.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